사월 십팔일 부산진 오늘의 묵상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삼십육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산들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 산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원수들이 네게 대하여 말하기를 아하, 옛적 높은 곳이 우리의 기업이 되었도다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너희를 황폐하게 하고 너희 사방을 삼켜 너희가 남은 이방인의 기업이 되게 하여 사람의 말거리와 백성의 비방거리가 되게 하였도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산들아, 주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산들과 맷부리들과 시내들과 골짜기들과 황폐한 사막들과 사방에 남아있는 이방인의 노략거리와 조롱거리가 된 버린 성읍들에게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진실로 내 맹렬한 질투로 남아있는 이방인과 에돔 온 땅을 쳐서 말하였노니 이는 그들이 심히 즐거워하는 마음과 멸시하는 심령으로 내 땅을 빼앗아 노략하여 자기 소유를 삼았음이라. 그러므로 너는 이스라엘 땅에 대하여 예언하되 그 산들과 맷부리들과 시내들과 골짜기들에 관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질투와 내 분노로 말하였나니 이는 너희가 이방의 수치를 당하였음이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맹세하였은즉 너희 사방에 있는 이방인이 자신들의 수치를 반드시 당하리라. 그러나 너희 이스라엘 산들아, 너희는 가지를 내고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열매를 맺으리니 그들이 올 때가 가까이 이르렀음이라. 내가 돌이켜 너희와 함께하리니 사람이 너희를 갈고 심을 것이며 내가 또 사람을 너희 위에 많게 하리니 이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그들을 성읍들에 거주하게 하며 빈 땅에 건축하게 하리라. 내가 너희 위에 사람과 짐승을 많게 하되 그들의 수가 많고 번성하게 할 것이라. 너희 전 지위대로 사람이 거주하게 하여 너희를 처음보다 낮게 대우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내가 사람을 너희 위에 다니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이스라엘이라. 그들은 너를 얻고 너는 그 기업이 되어 다시는 그들이 자식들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들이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는 사람을 삼키는 자요 내 나라 백성을 제거한 자라 하거니와 내가 다시는 사람을 삼키지 아니하며 다시는 내 나라 백성을 제거하지 아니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또 너를 여러 나라의 수치를 듣지 아니하게 하며 만민의 비방을 다시 받지 아니하게 하며 내 나라 백성을 다시 넘어뜨리지 아니하게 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셨다 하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함께 알아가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나타난 하나님은 먼저 불타는 사랑의 하나님입니다. 이천십 년 영화 중에 아저씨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원빈 배우가 주인공으로 나오는 영화인데 외로운 자신에게 유일하게 친구가 되어준 김새론 배우가 납치되자 불타는 진노로 납치범들을 찾아가 복수하는 조금은 잔인한 영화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의 모습이 이 영화의 원빈 배우의 모습과 닮아 있음을 보게 됩니다. 소중한 친구가 위기에 빠지자 자신의 모든 것을 던져 헌신하는 아저씨 위로 사랑하는 이스라엘 백성의 위기 앞에서 불타는 진노로 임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겹쳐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늘 이스라엘을 향해 있었습니다. 이것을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관심은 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맞추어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떠났고 이방 족속들에게 수치와 고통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이스라엘을 너무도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는 불타는 질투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게 하는 이방을 향해 선포하고 계십니다. 칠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맹세하였은즉 너희 사방에 있는 이방인이 자신들의 수치를 반드시 당하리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침묵하고 계셨지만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멈춰졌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변의 이방인들의 비방거리와 조롱거리가 되고 그들의 땅은 이방인들의 것이 되었고 또한 황폐해지는 동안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들을 감찰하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이 당하는 그 수치에 가슴 아파하시며 그들의 아픔에 동참하고 계셨습니다.
다른 이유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의 아픔을 아시고 그 아픔을 함께 아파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뿐 아니라 그 아픔과 수치를 그치게 하시고 아픔 가운데 있는 이들을 위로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하나님의 이 위로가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이 사랑의 하나님을 만나는 하루로 삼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발견할 수 있는 하나님은 역전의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들에게 그들이 범한 죄의 책임을 지게 하십니다. 그러나 자신의 백성들이 이방인들에게 수치를 당하는 모습을 보고만 계실 수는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한 상황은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너무도 처참합니다. 암울한 현실의 모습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미래에 대한 소망을 가질 수 없습니다. 그래서 구 절 말씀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돌이켜 너희와 함께하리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당하는 수치를 그들을 괴롭게 하는 이방을 향해 돌이키시기로 결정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시기로 결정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칠 절에 나타납니다. 내가 맹세하였은즉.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셨고 그와 맺은 언약을 기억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언약이 계속해서 그의 아들 이삭, 손자 야곱과 맺어지게 되었고 모세와 다윗을 통해서도 이 언약은 이어지게 됩니다. 이 언약을 통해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시기로 결정하셨습니다. 이 언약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은 다시금 자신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아보셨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암울한 현실이 아닌 미래에 대한 소망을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돌이키심이 이스라엘 백성의 암울한 상황을 단번에 역전시킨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역전이 필요한 암울한 영역이 있습니까? 이 역전의 하나님을 소망하시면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하나님은 생명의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갈 미래에 대해서 또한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의 황폐해진 산들이 변화하게 될 것을 선포하고 계십니다. 사람들이 땅을 갈고 심을 것이고 빈 땅들에는 건축물들이 들어서고 사람들이 거주할 것이며 짐승들도 번성하게 될 것입니다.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 이 황폐한 땅을 생명력이 넘쳐 흐르는 땅으로 바꾸어 가실 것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아무런 소망과 힘을 찾을 수 없는 오로지 절망만이 가득한 땅을 되살린다는 것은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사람의 힘과 노력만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오직 생명의 주관자만이 할 수 있는 놀라운 일입니다. 이렇게 회복된 이 땅의 생명력은 이전보다 나을 것이고 다시는 황폐해지지 않을 것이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놀라운 생명의 능력이 나타난 유일한 이유는 바로 이것입니다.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알리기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온 땅에서 하나님으로 인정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를 지으신 목적도 다름이 아니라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찬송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의 삶에 이 넘치는 생명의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우리의 삶을 온전히 회복시키는 은혜를 누리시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회복을 유지하고 더욱 새롭게 하기 위해 늘 하나님을 인정하고 붙잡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를 보내시면서 사랑의 하나님, 역전의 하나님, 생명의 하나님을 더 깊이 묵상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